매일 말씀 10분 강론, 오늘은 연중 3주간 토요일입니다. 마르코복음 4장 35절에서 41절입니다. 그날 저녁이 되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저쪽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셨다. 그래서 그들이 군중을 남겨둔 채 배에 타고 계신 예수님을 그대로 모시고 갔는데 다른 배들도 그분을 뒤따랐다. 그때 거센 돌풍이 일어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쳐서 물이 배에 거의 가득 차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되지 않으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깨어나시어 바람을 꾸짖으시고 호수더러 잠잠해져라, 조용히 하여라 하시니 바람이 멎어 아주 고요해졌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말하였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의 이 제목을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 호수 건너편, 마르코복음 4장 35절이죠. 호수 건너편으로 가자 하는 이 말씀. 오늘 복음에서 마르코 복음사가의 지향을 직관할 수 있는데요. 바로 군중들을 남겨둔 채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배를 저어 다른 곳으로 건너가자고 합니다. 다른 배들도 함께 따라가죠. 거센 바람이 일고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쳐서 물이 배에 가득 차는데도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고요하게 주무시고 계십니다. 바다는 하느님에 대해 어떠한 적대적인 카오스, 혼돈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죠. 이 건너편에 대한 이러한 상징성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겠죠. 비유로 말씀하는 것이 바로 상징으로 우리 이해할 수 있는데, 이 비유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 삶에 있어서 두 가지의 태도와 두 가지의 측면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표면적인 거고요. 보이는 것 그 자체. 다시 말하면 여기서 말씀하셨던 건너편으로 가자, 호수 건너편. 말 그대로 표면적인 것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영적인 것이 있습니다.
정말 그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자고 했는데 그 건너편은 또 영적인 의미에서 뭘까? 호주에 사시는 여러분들도 한국을 떠나서 건너편인 이쪽 오스트레일리아 호주로 왔지 않습니까? 지리적 의미의 표면적인 건너편이 있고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이 살던 그 고향을 떠나서 영적인 의미의 건너편인 이 호주에 왔는데 이곳에서 영적인 의미의 건너편 어떤 것을 여러분들 바라십니까? 영적인 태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가치인데 한 예로 마태복음 5장에 있는 행복선언들이 그런 의미고요. 또 산상설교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것과 함께 가치의 가장 기본적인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고 그것이 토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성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정말로 다른 사람들로부터 반대받으면서 성인들이 된 겁니다. 성인들이 승승장구 하느님의 뜻을 따라가기에 아무 어려움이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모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건너편으로 넘어올 때 여러분도 어떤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지금도 있고 자기 고향을 떠나서 물리적인 건너편도 어려움이 있지만 특히 영적인 건너편은 너무너무 어려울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 풍랑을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로욜라 이냐시오의 성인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반대되는 측면들, 건너편이라고 하는 표면적인 것, 그 영적인 의미들, 이런 것들이 참으로 독특하게 우리는 자세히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세속적인 것과 그리고 비판적 차원에 있는 이 표면적인 것들, 이것들을 포기하면서 우리는 생각하는 방법 속에 있을 때 내면을 깊이 볼 수가 있어요. 겉의 모습, 보이는 것에 천착하면 안 보이는 것은 정말 안 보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냐시오, 로욜라 이냐시오의 그 예수를 창설한 이 이냐시오 성인도 식별이라고 하는 건 뭐냐? 보이는 것에 집착하면 안 보이는 것은 정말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이는 것, 비판적으로 보이는 것과 세속적인 것을 포기할 때 바로 우리는 그러한 유형의 생각의 모습으로 특별히 살아갈 때 참으로 내면적인 것이 보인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런 사고방식은, 예수님의 이런 시선은 참으로 세상의 시선과 다르다는 겁니다. 다르다는 것은 저주하는 것이 아니에요. 다르다는 것을 통해서 만난다는 것이죠. 따라서 그러한 시선들을 우리가 취하기 위해서는 우리들의 가장 기본적인 의지를 포기해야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들의 기본적 의지는 뭡니까? 에고이즘이죠. 자기중심의 삶입니다. 자기중심의 삶, 그것을 포기하는 것에 의미하는 것이고, 바로 그런 자기중심의 삶을 포기하는 그 가운데에서 영적인 시선을 얻을 수가 있는 건데, 그것이 바로 오늘 복음에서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자는 뜻입니다. 그곳에 바로 무엇이 있기 때문에 그럴까요? 저 건너편으로 건너가면 그곳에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까리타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charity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오늘 그러면서 주님께서 이렇게 다가가실 때 태풍이 불어버려요. 태풍. 여기서 태풍이라고 하는 것들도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태풍은 혼돈의 힘을 상징합니다. 영적인 시선으로 다가갈 때, 세속적인 시선을 뛰어넘어서 건너편의 저 영적인 시선으로 갈 때 혼돈의 힘이 우리를 가로막는다는 것이죠. 오늘 복음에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우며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걱정도 안 되십니까? 거센 돌풍 속에서 주무시는 그리스도의 이미지를 우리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고 그 고통과 비통을 정말 상식적으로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여기서 이제 돌풍이라고 하는 거 있죠. 거센 돌풍. 이 돌풍은 목적이 있어요. 어떤 걸까요? 분노 안에서 바로 돌풍은 일어나고 있고 바로 근본적으로 커다란 위험과 고통과 희망 없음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사고방식과 예수님의 사고방식 사이에는 무엇이 있나면은 오늘 말씀하신 바로 은유적인 표현, 상징적인 표현이 있고요. 그것은 온도차가 아주 극심한 그런 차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영적으로 저 건너편에 가고 싶다면 분명히 우리는 이런 커다란 폭풍우를 만날 것입니다. 영적으로 건너편으로 가고 싶은데 폭풍우가 없는 곳은 없어요. 우리가 지금 이 시기에, 코로나 바이러스 시기에는 분명히 보이는 이 세상에서 안 보이는 영적인 저 건너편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돌풍이지 않겠는가. 통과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성숙하는 데 있어서의 돌풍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성장통, 성숙통, 그렇게 보면 위로가 될까요?
그런 점에서 근본적으로 우리가 외롭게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적인 변화로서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 이런 돌풍들은 우리 삶 중심에 나타나는 겁니다. 고백록에서요, 아우구스티노 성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신의 회개에 참으로 어려움, 회개에 있어서 참으로 어려움과 이러한 상태는 참으로 우리를 가로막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이러한 그 시기에 있어서 하느님의 이러한 진리가 참으로 내 안을 관통할 때, 그럴 때 우리는 너무나 많은 저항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새로운 삶을 시작하면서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한 저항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살고자 하는데 어떤 저항이 없겠습니까? 몸도 마찬가지. 몸도 체질이 바뀌기 위해서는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죠. 병이 들었는데 병을 치유하기 위해서 얼마나 고통이 심합니까? 병이 들었었던 시간이 만약에 한 달이었다면 치유되는 시간은 아마 두 달, 세 달이 걸릴 겁니다. 만성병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의 이러한 세속적인 습관과 나의 이러한 기쁨을 찾는 나의 어떤 그 감각들, 이런 감각들은 참으로 이렇게 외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내가 존재하지 않고 어떻게 너가 살아갈 수 있느냐 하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지 않고 어떻게 당신이 살아갈 수 있느냐 이런 겁니다. 내가 저편으로 건너가기 위해서 돌풍이 당연한 건 아니지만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운 삶을 옮기려는 근본적인 변화에 있어서 두려움은 늘 존재합니다. 그리스도를 향해 다가가는데 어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폭풍우, 돌풍들, 이런 어둠들, 이런 것들은 우리보다 먼저 많은 힘든 것들을 살아오셨다는 것이 이런 삶을 이겨낸 분들의 증언인 것이죠. 그들은 이런 것들을 이겨낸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노 성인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참으로 각자의 평화를 발견해 보십시오. 그것은 각자의 그러한 상태를 표현하면서 각자의 평화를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우구스트 성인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남자와 여자를 내가 변화시킬 수 있었다면 너는 그것을 할 수 없었을 것이다. 우리는 누구든지 상대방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내가 변할 수 있을 때 상대방은 변하게 되는 것이 아우구스트 성인의 진리고 제 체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거센 돌풍 속에서 주무시는 예수 그리스도, 도대체 왜 그러실까요? 그분의 이미지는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고통과 비통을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이 해결해 줄 수는 없어요. 주님은 해결사가 아니에요. 주님은 용기를 주는 분이고 먼저 그 길을 걸어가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의 힘들은 일상에서 우리 위에 덮쳐서 창궐하게 드러납니다. 코로나가 아마 그런 걸 겁니다. 여러분, 코로나에 기죽지 마세요. 많은 생태학자들, 많은 과학자들이 이 코로나가 인간의 잘못으로 온 것을 분명히 얘기합니다. 인간이 이 지구에 살기 시작한 것은 20만 년 됐는데 20만 년에 이 19만 년은 구석기 시대로 살았고 1만 년 동안 구석기에서 신석기, 청동기에서 철기 그러면서 이렇게 왔던 것이고 6천 년 전, 7천 년 전에 이러한 유프라테스 황하강의 이런 그 문명들이 발전하면서 기원 후가 지나서 구약이 지났고 또 예수 그리스도 탄생해서 지금 2000년에 왔는데 이 무수한 이러한 시기에 관계가 심각했던 것은 온도고 비가 오는 것이고 또 비가 안 왔던 것이고 이런 겁니다. 홍수로 문제가 생겼고 또 가뭄으로 문제가 생겼고 거기는 날씨의 관계가 있었고 거기에 우리 인간이 할 일이 무엇인가를 이번 코로나 때 열심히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지구는 지구다워지는 것이죠. 이렇게 악마의 힘들은, 악의 힘들은 일상에서 우리 위에 덮쳐서 창궐하며 드러났습니다. 그것이 최근에까지 얘기한다면 스페인 독감이고 그것이 페스트고 그것이 역병들이고 했던 것이죠. 역병들이 한두 번 있었던 것이 아니었죠. 그럴 때 마치 우리에게는 하느님이 주무시는 분, 우리에게 무관심하고 멀리 떨어져 계신 하느님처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시편에서 저자들은 종종 주님 깨우쳐 주소서 하고 청원을 드립니다. 하느님을 인간처럼 대하듯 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은 주무실 수 없습니다. 주무시는 척 하는 것이죠. 부모가 아기가 위험한 곳을 내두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위험한 곳에 내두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는가를 보는 것인 것처럼 말이죠.
따라서 하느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이 무감각하게 된다는 것은 혹시 아닌지 바꿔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위대한 영적 행동이 일어나는 순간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식과 심리적 능력으로부터 도망치는 비현실적인 것들, 우리가 느끼고 바라보는 것을 유일한 현실로서 생각하도록 주의를 쏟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은총과 힘은 모든 우리 인간적 인지와 알아차림과 심리와 감정들을 이겨냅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부재하시는 인상, 그리고 가끔 주무시는 그리스도의 이미지로부터 우리가 깨어나도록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하기라고 아우구스티누스 성인은 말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시기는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기도하는 방법을 서로 배우십시오. 저도 기도하는 방법을 나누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에 관해 항상 눈을 뜨고 지켜주시는 부모와 같은 주님이시고 그 주님을 믿는 신앙을 우리가 자각할 수 있기 때문이고 자각하기 때문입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폭풍우를 만난 배와 같은 로마 그 시대의 공동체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께서 계신다는 것이죠. 왜 걱정하고 무서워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악령에게 하신 것 같이 바람에게 소리를 지르십니다. 마르코복음 1장 25절, 3장 12절이죠. 마르코가 사용하는 용어에서 두려움을 나타내는 행동은 겁을 먹는 모습입니다. 빈 무덤 앞에서 여인들의 행동을 가르치기 위해 마르코 복음의 끝 16장 18절에 역시 똑같이 다시 언급합니다. 하나님께서 계심이 분명한데도 너무 멀리 계셔서 나에게는 계시지 않는 듯이 느껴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에 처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소리 지르십시오. 기도로 소리 지르십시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 말씀들을 우리는 오늘 이 복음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왜 겁을 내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그들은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서로 말씀하였다. 도대체 이분이 누구시기에 바람과 호수까지 복종하는가? 코로나도 예수님한테 복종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두려움을 갖지 말고 우리의 삶을 또박또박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기도와 능력을 하나씩 연대하며 살아갑시다. 성부와 성자 성령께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그리고 제가 믿음으로 오르는 천국의 계단 책이 나왔는데요. 호주는 3월 초에 오게 돼서 그때 제가 원하시는 분은 오시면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원하시면 오시면 누구든지 드리도록 하겠고요. 한국에서는 출판사를 통해서 이제 보급이 될 텐데 여러분 많은 부탁을 드리고 이 시대에 제가 교회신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교회신학 전공자가 어려운 그 가톨릭 교회 교리를 우리 예비자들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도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책입니다. 교회신학자가 쉽게 강의한 유튜브 가톨릭 교회 교리. 그리고 이 내용은 우리 제 가톨릭 책방도 그렇고요. 우리 시드니 본당의 채널 1이죠. 거기에도 곽승용 신부의 가톨릭 교회 교리에서 유튜브 특 강의가 있어요. 그 20번의 강의를 그대로 제가 옮겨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 코로나 시대 때 유익한 그 자료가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좀 길게 됐는데 1월달 마지막에 피정으로 생각하시고 1월 피정 여러분들 이 시간을 또 보시고 또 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강복 드릴게요. 성부와 성령님께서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